마나임.
마하나임이지.
예.
자, 여기서 저쪽으로 봐봐. 저쪽.
예.
여기서 우리 배경, 아니 배경이 돼야지.
아, 예. 다 돼야 돼. 예.
와, 이거 살살 소리 내지 말고. 자, 나의 사랑하는 마하나임 믿음의 아들 딸들이여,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치열하게 만나고 또 주님을 경배하고 또 믿음이 새로워지며 불순종의 자리에서 순종의 자리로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시경아, 지금 웬일이야?
형. 저 카페 가려고.
아, 카페 가려고? 아, 나 카페 갔는데 같이 가자.
네.
같이 가자. 시경아, 너 이번 수련회 가?
아니요, 안 가요.
수련회 왜?
그냥 가기 싫어서요.
가자, 수련회. 마을 사람들 다 가고 진짜 재밌을 거야. 그리고 어?
이제 그냥 다 재미없어요, 그냥.
왜? 아, 재미로 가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되게 진짜 은혜도 많이 되고 진짜 형도 수련회 가서 되게 좋은 경험들 또 하나님 만나는 그런 자리 많이 가졌을 거야. 가자. 응? 가자.
아, 가기 싫어요.
너 왜 이렇게 변했어? 응? 시경아, 너 진짜 왜 그래? 어?
아, 짜증나.
그루터기 마을 구일도래 오시경, 지금까지 넌 형 누나들의 사랑으로 편하게 교회 생활을 했지. 하지만 형 누나들을 대하는 너의 태도는 차갑고 냉정하기만 했어. 사람들은 너를 훈남이라고 하지만 난 네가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. 이제라도 잘못을 깨닫고 널 아끼는 형 누나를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보자. 널 가장 아끼는 최원준, 박희주로 게임을 하나 제안하지. 게임 방법은 간단해. 넌 지금 교회 10층 카페 남자 화장실에 있어. SOL 주유소 맞은편 흰색 코란도의 최원준, 글로벌 대학부실에는 박희주가 있지. 먼저 박희주에게 가서 자열쇠를 받은 다음 흰색 코란도 문을 열고 최원준 배 위에 있는 전화를 받으면 되는 거야. 단, 제한 시간은 5분이야. 5분 내로 전화를 받아야 해. 오시경, 과연 넌 최원준과 박희주를 지킬 수 있을까?
희주 누나는
영화부실.
어떻게 된 거야?
시간 없어. 빨리 가.
희준아, 희준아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너 누구야? 여보세요?
수련회 때 보자.
뭐?
<laughs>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너 누구야?